쌤, 저 아줌마예요.
야, 최우. 저 남자는 내 남자친구다. 1년 전에 헤어진. 이날은 정말 최악의 하루였다. 웅아, 잘 지내고 있어? 나 한국 왔어. 지금 너 만나러 갈 거야. 이날만 기다렸단 말이야. 아, 근데 너 놀랄지도 몰라. 나 오늘 힘 좀 줬거든.
저기요.
네?
아, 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아, 죄송해요. 저 남자친구 있어요. 1, 2년도 아니고 8년이나 만난 남자친구라서요. 죄송합니다.
아, 네. 아, 저 그러면 잠깐 이것만 여기 요
아, 어떡하죠? 제 남자친구가 좀 많이 불같은 성격이라 지금 이러시는 거 보면 난리 난리 날 텐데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제가요? 왜요? 어, 지연아!
아, 뭐야, 안 들어서 뭐해.
아, 저기였어? 아, 반년 만에 와서 그런가 엄청 헷갈리네.
근데 이분 누구셔?
아, 내가 길 물어보려 했는데 뭐 8년째 만난 남자친구가.
죄송합니다.
네?
딱 5시간만요. 저녁에 찾으러 올게요. 정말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요.
아, 그게 손님 물품 보관하는 게 워낙 조심스러운 부분이라. 죄송해요.
저 1년 전에 여기 단골이었는데 기억 안 나세요? 그 머리 이렇게 똑 단발이었는데?
아, 잘. <laughs>
그 키 엄청 크고 덩치 이만한 남자애랑 맨날 왔었어요. 좀 잘생기네요.
잘생긴? 아, 그 유명한 수영선수였던 분.
네, 맞아요, 맞아요. 그 트레이닝복에 맨날 모자 쓰고 다니던 애. 기억나세요?
그럼요. 워낙 유명한 분이잖아요. 이름이 뭐였더라?
최웅이요.
맞아요. 최웅 선수. 그때 맨날 같이 오셨던 분이구나. 기억났어요.
제가 걔 여자친구거든요.
쌤, 여자친구는 있어요?
여자친구? 그런 거 없는데? 진짜야. 자, 앞으로 9개월 동안 내가 너희 담임 겸 보호자니까 뭐 어려운 일이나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보고. 네. 잘 지내보자.
쌤! 저 또 궁금한 거예요.
뭐?
그럼 썸 타는 사람은 있어요?
외식? 웬 외식? 오늘 무슨 날이야? 왜 이쁘게 입고 나오래?
야, 채웅. 그럼 내가 인턴십 안 가면 돼? 그럼 나랑 안 헤어질 거야? 그래, 나 인턴십 안 갈게. 나 포기할게.
아니, 가. 너 거기 안 가면 난 너 볼 때마다 미안한 마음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난 그건 더 싫어.
그럼 어쩌자는 건데? 진짜 헤어지자는 거야?
어.
<laughs> 이러려고 예쁘게 하고 오라 그랬어? 어차피 울릴 거면서.
주문하신 케이크 나왔습니다.
와, 정말 너무 예뻐요.
캐리어는 사무실 안에 넣어놨으니까 천천히 찾으러 오세요.
진짜 감사해요. 저녁에 꼭 찾으러 올게요.
그리고 이건 서비스 아시죠?
감사합니다. 간절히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는 최고의 하루가 되겠군요.
레반 미술관입니다. 고민채 님은 서류 전형에 합격하셨습니다.
헐?
아, 정말? 그럼 면접만 남은 거야?
응, 지금 서점 갔다 왔어. 미술사, 필독서 달달달 외우려고.
아, 너 웅이한텐 연락했어?
<laughs> 귀신이네. 안 그래도 지금 잡으러 가는 중. 채웅 엄청 놀라겠지?
연락 없이? 1년 동안 한 번도 연락 안 했다며. 괜찮겠어?
나 이제 출발해. 그리고 나 너랑 아직 안 헤어졌어. 1년 후에 다시 얘기해.
야, 웅이는 진짜 헤어졌다고 생각하고 있으면 어떡하려고.
에이, 야, 걱정 마. 채웅 고민채 맞춤으로 산 게 7년이야. 걔 나랑 절대로 못 헤어져. 내가 알아.
어? 야, 택시 왔다.
야, 누군데?
안녕.
무슨 약속이길래 환영회도 받아야 해? 여친도 없다며?
네. 여친은 없는데 그냥 뭐.
오, 여친 없는데? 썸 타는 여자는 있다. 이거야? 아이, 그럼 뭐 봐줘야 되나?
네, 죄송해요. 다음번 안 빠질게요.
좋겠다. 이 좋은 봄날에 썸녀도 있고. 저 갈게요.
네.
어? 그거 제가 사려고 했는데 이거랑 한 쌍이거든요.
아직 계산하신 거 아니잖아요.
네? 아, 네. 지금 계산하려고 했는데.
저도 지금 계산하고 싶은데.
아, 아니, 제가 먼저 신어보고 있었잖아요.
근데요, 이거 아줌마가 신기엔 조금 영하지 않나?
뭘, <laughs> 아줌마요? 저 이봐요. 방금 한 말 다시 해볼래요?
안 어울린다고요, 아줌마랑. 혹시 기분 나쁘셨어요? 아, 죄송해요. 저는 그냥 도움이 됐으면 해서 한 말이에요.
그래요. 학생이 굳이 이 구두가 신고 싶다면 내가 양보할게요. 근데 학생 발볼이 넓고 모양도 자유분방해서 이 구두 신으면 발가락들이 제대로 숨이나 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네? 무슨 말이에요?
아, 발이 건강해야 몸이 건강하거든요. 학생 걱정해서 해준 말이에요.
아줌마 뭐야? 도둑이었어요?
뭐?
이 아줌마가 진짜. 야!
이게 진짜! 그런 날이 있다. 뭐 하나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는 날.
지금 이 학생 주장은 선생님이 이 학생 지갑을 훔쳤다는 건데요.
아니요, 훔친 게 아니라 이 봉지가 제 건 줄 알았다니까요. 아, 몇 번을 말해요. 저도 오늘 여기서 책 사서 제 건 줄 알았다고요.
아니, 아줌마 책은 어디에도 없었잖아요. 자꾸 거짓말 하실 거예요? 아니, 웬 아줌마가 신발 가게에서 싸움 걸더니 내 지갑까지 훔쳐갔다니까? 대박이지. 빨리 와, 그러니까. 빨리 와.
여기 보세요. 책은 잃어버렸고요. 서현대 앞 정류장에 놓고 왔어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선생님은 뭐 가족이나 친구분 와줄 사람 없으세요?
올 사람이요?
홍쌤, 데이트하러 안 가?
네, 이제 가려고요.
그래요. 썸 잘 타고.
네, 들어가세요.
오늘 7시에 강남역 맞죠?
혜수야, 혹시 지금 파출소 와줄 수 있어?
지혜야.
혁아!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저 아줌마야, 저 아줌마.
괜찮아? 어디 다친 데 없어? 많이 놀랬지.
아, 몰라. 나 아까 진짜 무서워서 울 뻔했다고.
오늘 하루 정말 최악이다.
아파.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뭐야, 채응. 내가 1년 만에 전화 걸었는데. 그리고 가장 최악은 애써 부정해온 슬픈 예감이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현실이 되고 있다는 거다. 우린 결국 헤어졌다.
쌤!
야, 오지혜, 대체 무슨 일이야? 어쩌다 경찰서까지 와가지고.
저 아줌마가 제 지갑 훔쳐갔어요.
고민채.
채응.
야! 너 왜 내 전화 안 받아? 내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 나 진짜 최악이었어, 오빠. 넘어져서 무릎도 다치고 너가 사준 구두도 망가지고. 나 우리 진짜 헤어진 줄 알았잖아.
너가 더 잘 알잖아. 나 너랑 못 헤어지는 거.
이제 이별 뒷면에 서 있는 우리, 내게 넌 벅차도록 행복했던 꿈.
최악의 하루.
이제
그 끝에는 너가 있었다.
마지막 장을 넘겨야
너가 있는 한 최악은 있을 수 없다고 말해주는 것처럼.
언젠가는 해야겠지.
웅아, 근데 너 왜 이렇게 멋있어졌어? 선생님도 되고?
아, 무거워. 조용히 해.
가방 왜 이렇게 무거워?
나 임용 봐야 돼서 아직 계약직이야. 오늘 너 때문에 스터디도 못 갔잖아.
어, 다 왔다. 여기.
아, 채호.
왜?
자고 갈래?
어?
이렇게 우린 행복한 날만 있을 줄 알았다. 하지만 우리에겐 또 다른 어두운 미래가 다가오고 있었다.